이천이십육 년 전 세계 크루즈 산업의 전망. 근거는 산업보고서, 금융 리서치, 업계 기사인 크루즈 자체 발표를 참고했습니다. 일. 글로벌 크루즈 산업 핵심 전망 요약. 수요 회복 확대 지속. 팬데믹 이후 수요가 빠르게 회복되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연간 수천만 명 약 삼십칠엠대 승객 규모가 유지 성장하고 있음. 여행 체험 수요가 견조. 선대 확장과 공급 계획. 이천이십오 년 이천삼십 년 사이 다수의 신규 선박 인도 예정, 고급 대형 특화형 포함으로 공급 능력이 늘어남. 공급 수요 균형 관리가 중요. 가격 수익성 관리 압력. 연료비, 인건비, 포트 규제 비용 상승이 항로요금 전략에 영향. 항로 최적화, 부가 수입 onboard 매출 중요도가 증가. 지속 가능성 넷 제로과 규제 강화. 친환경 연료 엘엔지 등 배출 저감 기술, 항만 규제가 투자 우선순위로 등장. 친환경 정책은 소비자 선택에도 영향. 세분화된 고객 경험. 디지털화, 프리미엄 럭셔리 expedition, active 크루즈 등 세그먼트 성장. 디지털 예약, personalization, 현지 체험 기항지, 상품 차별화 필수. 크루즈 산업 변화 속에서 INCRUISES 멤버가 알아야 할 핵심 삼 요소. 체험 지속 가능성 디지털화. 크루즈 산업은 왜 이천이십오 년에도 성장하는가? 팬데믹 이후 보상 소비, 연대 여행 증가. 단순 휴식 테마 체험 중심 여행 선호. 평균 승객 연령대가 낮아져 삼천사십 대 비중 상승. 크루즈는 호텔 이동 레저 식사가 결합된 가성비 높은 종합 여행 상품으로 자리 잡음. 크루즈의 핵심 이점. 멤버십 크루즈의 이점. 가격 경쟁력, 다양한 경험의 깊이를 공유. 크루즈 산업의 삼 대 경쟁 포인트. A. 체험의 깊이 experiential travel. 멤버들은 이제 더 많은 경험 가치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행지 경험을 풍부하게 공유하고 스스로 다닐 수 있는 지식과 지혜를 습득해야 할 것 같습니다. 미식 경험. 셰프 협업 레스토랑, 지역 미식, 목적지 특화 체험. 북유럽, 지중해, 알래스카, 북극항로 등 가족세대 통합 여행 패밀리형 선박 증가. 기항지 투어의 다양화. 문화 역사 로컬 투어 수요 증가. 크루즈는 가성비 여행이 아니라 한 여행에서 여러 나라 문화 체험을 압축적으로 만나는 여행 방식. B. 지속 가능성 SUSTAINABILITY. 크루즈 선사들이 가장 크게 투자하는 분야. 엘엔지 친환경 선박 확대, 폐기물 관리 및 탄소 배출 감소 계획, 지속 가능 기항지 인증 프로그램 도입, 지역 커뮤니티와 협력 문화 보호 환경 보전.
INCRUISES 멤버. 친환경 크루즈 선호는 계속 증가. 앞으로 가격 항로 규제가 친환경 기준에 크게 영향. 멤버들은 지속 가능한 크루즈 선택 기준도 함께 안내할 수 있어야 한다. C. 디지털화 DIGITALIZATION. 크루즈의 거의 모든 요소가 디지털 기반으로 이동. 온라인 예약 업그레이드 자동화. 디지털 체크인, 모바일 키, 스마트밴드. 기항지 투어 예약 결제가 앱 기반. AI 추천 일정 좌석 식사 시간 관리. 온라인 리뷰 블로그 SNS 영향력 확대. INCRUISES 멤버들은 정보의 격차가 크루즈 예약 경험의 만족도로 직결됨. 멤버는 선사 앱 디지털 체크인 온보드 인터넷 사용법을 반드시 안내할 수 있어야 함. INCRUISES는 왜 성장 기회에 있다. 구독 기반 여행 모델은 전 세계적으로 확대되는 추세. 여행 예산을 나눠서 누적하는 구조는 소비 심리에 매우 적합. 이천이십사만 이천이십오 년 INCRUISES 실적은 상승 경향, 시장이 지속 성장 중. 다양한 크루즈 브랜드와 연결되는 글로벌 네트워크 보유. 핵심 메시지. INCRUISES는 크루즈 산업의 성장 축 경험 지속 가능성 디지털과 구조적으로 맞아떨어지는 모델. 하지만 INCRUISES의 진짜 성공 열쇠는 투명성, 규정 준수, 제휴 신뢰 확보, 포인트 사용 방식 실사례 설명 교육 필수, 가격 비교 시 왜 차이가 나는지를 투명하게 설명, 교육용 대화법, 무조건 싸다. 원가 구조 시즌 선사 정책에 따라 가격은 변동됩니다. INCRUISES의 장점은 장기 누적 혜택과 여행 예산의 습관적 관리입니다. B. 규정 준수 compliance. 각국의 구독 자동 결제 소비자 보호 규정 이해. 정확한 약관 전달, 과도한 기대 과장 금지. 공식 자료 공식 링크 중심으로 전달. 교육 포인트. 회원은 파트너십 구조, 예약 가능 범위, 포인트 규칙을 정확하게 알고 전달해야 브랜드 신뢰가 유지된다. C. 제휴 신뢰 파트너십 trust. 선사 리조트 오티에이와 지속적인 협력. 고객 서비스 품질 향상. 예약 변경 환불 대응의 일관성 확보. 교육 메시지. 제휴 신뢰가 높아질수록 더 좋은 가격 협상, 더 좋은 객실 할당, 더 빠른 씨에스가 가능한 구조가 된다. INCRUISES 회원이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실전 역량. 일. 크루즈 기본기 오 요소 이해하기. 선사 차이 MSC, RCCL, NCL, 프린세스, 셀레브리티 등. 객실 선택 기준 내측 ocean view 발코니 스위트. 시즌 항로 기항지 의미.
Gratuity 팁, 세금, 항만료 등 구조. 선내 와이파이 식사쇼 투어 비용 구조. 이 INCRUISES 멤버십 설명 능력. 멤버십 구조의 월 멤버십 포인트 누적 구조. 사용 가능 범위 선사 리조트 트렌드 옵션 등. 절대 확정 할인율로 설명하지 않기. 장기 누적 혜택과 여행 예산 관리의 초점. 멤버 복지 여행 경험, 공유, 커뮤니티 문화. 삼. 디지털 예약 체크인 안내 능력. 멤버가 반드시 알려줘야 할 부분. 크루즈 선사 앱 설치, 체크인 문서 업로드, 세션, 디너 타임 선택, 온보드 와이파이 구매 방법, 기항지 투어 예약법, 선내 결제 방식 카드 선불. 사. 기항지 port of call 정보 제공 능력. 회원들은 기항지 투어 선택 시 지식 기반의 비교 설명을 높이 평가. 문화 역사 로컬 투어 추천 능력이 신뢰를 형성. 예 엠에스씨 유알아이비아이에이 코펜하겐 출발 헬싱키 스톡홀름 북유럽 도시별 역사 free walking 교통 안내. 오. 여행 중 문제 해결 능력. 항로 변경, 기상, delay 대응. 선사 고객센터 대화법. INCRUISES 지원팀에 문의하는 기준. 여행보험 권장 지침. INCRUISES 신규 기존 회원 교육용. 크루즈 산업 이해. 크루즈가 왜 합리적인가? 체험 중심 여행 트렌드 설명 가능. 지속 가능성 디지털화 흐름 이해. INCRUISES 멤버십 이해. 멤버십 구조 포인트 사용 완전 이해. 약관 규정 숙지. 멤버십 장점과 한계 균형 있게 설명. 여행 실무. 선사 앱 사용법. 크루즈 체크인 절차. 온보드 결제 식당쇼 예약. 기항지 정보 설명 능력. 커뮤니케이션 and 윤리. 과장 없는 설명. 정확한 정보 출처 사용. 규정 준수 강조. 문제 발생 시 공식 채널 우선 활용. 이 방에 있는 분들만 볼 수 있게 비공개 영상입니다.